오늘의 뚜따 와일드터키 레어브리드. 수많은 와일드터키 라인업 중 러셀 싱베와 엔트리 대장급을 담당하고 있는 와일드터키 레어브리드 뚜따 해볼게요. 구매는 홈플러스에서 가끔 나오는 특가 때 5% 쿠폰까지 적용해 7만원 초중반에 데려왔습니다. 레어브리드의 색은 다른 와일드터키보다 더 진한 붉은색인데요. 물타지 않은 barrel proof라 확실히 진하네요. 뚜따 직후의 향은 처음부터 진한 카라멜 느낌의 버번 특유의 향이 들어오는데 전체적으로 카라멜, 고소한 견과류, 오크향, 과실향이 느껴지네요. 맛은 카라멜과 바닐라, 진한 과일맛, 그리고 끝에 spicy가 느껴지네요. 높은 도수인 만큼 finish도 상당히 긴데 달짝지근한 salty 카라멜 느낌이 깊은 여운을 주네요. 메가 와터 엔트리 대장 레어브리드 완병!